아니 포토부스 찍고 싶은데 사람 오조 너무 많아.
오, 수원 도시가 한눈에. 문이 열리나? 오! 선생님 이것 좀 붙이고 있을래요? 이거 줘도 돼요? 응. 네. 127번 닭강정.
너의 기분이 쉽게 높게 낮게 나의 마음은 쉽게 높게 낮게.
네, 기자님께서도 뒤에서 친구 교육해 주고 계십니다.
진짜 개밝다. 진짜 전등이야 진짜.
유난히 밝은 것 같아.
<laughs> 멋있는데?
너무 아름다워.
NCT준 하면 좋은 점. 문화유적을 <laughs> 애국자가 될 수 있다. 문단세 하면 좋은 점. 애국자다.
너무 예쁘다.
왜냐? 내 이름은 세종대왕의 아버지.
아! 지원! 지원! 문단세!
나한테도 애기가 있어.
어떻게 말끔?
<laughs>
뭐야? 저 뒤에 만개 옷이 다 보인다.
나 슈주 좋다 그랬더니 슈주 팬분한테 다 댓글 달렸네. 뭐라고? 오늘자 슴콘은 우리 슈주 오라버니 장콘의 10분의 1도 안 되는 텐션이라는 사실이. 대표할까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있어? 응. 간만에 똑똑하게 생겼다 만개야. 이래서 동생을 갖고 다니는 그러니까. 미안, 전자레인지가 아니라 금고였어.
야이씨. 그러니까 내가 호텔에 전자레인지가 있다고?
뭐하는 짓이야!
힘들다. 그렇게 하니까 힘들지. 마음이 힘들어.
가슴이 운다. 너무 고통스러워. 이런 게 사랑이라. <laughs> 당장 그만둘 테야.
아, 나 얘랑 같이 밥 못 먹겠다. 오늘 코난도 안 보네. 볼 시간도 없었잖아요.
지금도 볼 수 있어요. 지금도 틀어놓고 우리 기준이 오빠가.
너 집에서도 혼자 이래?
대박적. 아 진짜. 어제 곱창에 빠뜨렸는데 치즈 때문에 안 묻었다 하더니 귀에 진짜 빨간 거 뭔데? <laughs>
집 가서 닦아줘야겠다.
곱창에 빠뜨리는 순간 찍었어야 되는데. 그럼 우리도 아티스트? 여기에 진짜 감성을 한번 추가해볼까?
어. 그건 감성이 아니잖아, 저기요.
바로 <laughs> 이것이 감성이다.
뭐 하는 거예요, 진짜. 감성이라면서요.
아, 가슴이 보이겠다. 근데 사진 진짜 잘 나온다. 이걸 오프닝으로 해야겠어. 그래서 감성 브이로그인 척 해야지. <laughs>
사기 아니야, 그거? 그거 사기야.